오늘 4월 28일 민수기 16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조직이 생기는데요. 사조직이죠. 거기에 보면은 유명한 배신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온, 이 네 사람이 조직적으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들이 이제 뒷절에 계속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중요한 건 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주동자인데요. 이 고라가 레위지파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단과 아비람도 같이 주동하는데 이 두 사람은 루벤 지파 사람이에요. 자, 레위지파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이죠. 그리고 제사장과 더불어 레위지파 사람들은 성막을 지키는 일, 돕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구별되고 성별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후손 가운데 고라가 배신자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단과 아비람 같은 경우는 루벤 지파예요. 루벤 지파는 이스라엘의 장자입니다. 장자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나는 레위 지파 사람인데, 나는 루벤 지파 사람인데, 난 장자인데, 난 장자 지파야, 나는 선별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고 교만한 거, 오만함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나 말고 왜 아론과 모세가 이 모든 권력을 쥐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불만이 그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라, 다단, 아비람, 온 이 네 사람이 모세를 대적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없어요. 그리고 모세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이 있는 거예요. 왜 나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거야? 왜 나보다 똑같은 레위지파 사람인데 왜 네가 더 위대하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추종하는 거야? 여기에 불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불행은 어떻게 시작되는 거냐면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이 시작했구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면요, 죄를 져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해야 돼요. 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돼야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어요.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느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고라, 다단, 아비람, 온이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들 4명을 가지고 나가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세운 250명의 리더들을 포섭합니다. 이 250명의 사람들은요, 백성들에게 칭찬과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50명의 사람들이 고라의 말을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니 지까짓 게 뭔데 모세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지가 리더가 되고 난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250명의 리더들도 역시 리더감이거든요. 사실은 백성들이 추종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백성들이 추종하는 250명의 리더 가운데 왜 모세가 그 위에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라, 다단, 아비람, 온과 더불어 이 250명이 함께 힘을 규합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배반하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해요, 이 사람들이? 야, 왜 너희들만 거룩하냐? 아론, 모세, 니들만 거룩해? 아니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모든 민족 자체가 거룩한 거야. 온 회중이 거룩해. 우리도 제사할 수 있다? 우리도 예배할 수 있는 거야. 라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세운 것과 하나님이 결정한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다 안 좋게 보여. 왠 줄 아세요? 욕심이 들어가서 그래요. 나도 한번 해보고자 하는, 나도 한번 리더가 돼보고자 하는 욕심이 딱 들어오니까요. 하나님의 뜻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얻어내고 쟁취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별할 수도 없고 하나님 보기에 무엇이 맞는지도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성경에 그랬잖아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잖아요. 욕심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탐욕이라고 하죠. 여러분, 우리는 욕심을 가지면 죄를 짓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욕심이 들어오면. 성도는 그래서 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돼야 돼요. 욕심이 내 삶의 기준이 되면 다 부정적으로 보이고 하나님의 뜻은 보이지도 않아요. 욕심이 기준이 아니라, 탐욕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이끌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4절이에요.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모세가요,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바로 반박하지 않아요. 모세는 그 얘기를 듣고 그 모든 문제를 안고 하나님 장막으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자, 모세의 위대함이 여기 나타나요. 아무리 어떤 공격을 받아도 모세는 대꾸하지 않습니다. 뭐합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성도는 이래야 돼요. 문제를 만나면 기도하셔야 돼요. 문제를 만나면 당황하지 마세요. 문제를 만나면 머리 쓰지 마세요. 문제를 만나면 사람 찾아가지 마세요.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세에게 지혜와 말씀을 주셨을 거예요. 모세는요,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고 나옵니다. 나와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니 좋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니냐. 하나님의 선택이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들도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당연한 거죠. 그래, 다시 한번 하나님께 결정을 물어보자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정확하게 지적을 해요. 뭐라고 말해요? 레위지파들아, 레위 자손들아, 이 고라 그리고 추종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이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지금 분수에 지나친다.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똑바로 말해요. 담대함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정확하게 잘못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가 맡겨야 되니, 자, 하나님의 불 향로 앞으로 나오는데 너희들 각자 향로를 가지고 와라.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에게 불을 주시겠지. 그러면 그 사람이 리더가 되는 걸로 해 라고 얘기했더니 그들도 응해요. 그렇게 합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모세는요, 철저하게 기도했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은 대로 전달해요. 그리고 이 모든 결과를, 모든 판단을 모세가 결정하지 않고 고라에게 결정하라고 하지 않고 250명의 리더들에게 얘기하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께 이 판단을 맡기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향로를 들고 와라. 하나님께 맡기자. 여러분 그래요. 잘잘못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판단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은 보통 과정 가운데 그것이 끝난 것처럼 결정을 할 때가 있어요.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괴로워? 근데 하나님의 판단은 과정으로 끝나지 않고 끝까지 가봐야 하는 거예요. 끝까지 가보면 하나님의 판단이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판단으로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세처럼 판단을 맡기며 살아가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가진 것에 만족하게 하시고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